선배 그거 알아요? 그 저랑 선배랑 단둘이 밥 같이 처음 먹는 거. 네. 선배는 어떤 거 좋아하세요? 아니, 돈가스 말고 여자요. 아, 제가 선배한테 궁금한 게 좀 많아가지고. 진짜요? 그럼 선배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? 아, 왜요? 아니, 이렇게 진짜 펀칠하시고 잘생기시고 성격 좋으시고 목소리까지 좋은데. 아, 전 당연히 있는 줄 알았거든요. 없으셨구나. 대박. 저기 선배, 제가 사실은 예전부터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 있었는데, 아, 저렇게 덥지. 그러니까 제가 그 선배를 소개팅 시켜드려도 될까요? 아니, 제가 진짜 친한 언니가 있거든요? 근데 진짜 아무리 봐도 선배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. 선배 INTJ 맞죠? 언니가 ENFP인데 그 MBTI 궁합표에 인티제랑 ENFP랑 그렇게 잘 맞는데요. 거기다가 이런 궁합도 필요 없는 4살 차이. 아니요, 위로. 이번 주 토요일날 뭐 하세요? 아, 뭐 없네. 그러면 이번 주 토요일 강남역 1시 괜찮으시죠? 잠시만요. 아, 언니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. 이번 주 토요일 강남역 1시. 아, 뭐가 고마워. <laughs> 알겠어, 번호 넘길게. 카톡해. 응. 제가 언제 그랬어요? 이번 주 토요일 강남역 1시 늦으시면 안 돼요. 아, 왜 이렇게 배가 안 고프지? 저 손에 별로 안 땡겨서 먼저 올라가 볼게요. 혼밥 괜찮으시죠? 미쳤다. 언니도 돈까스 좋아해요. 진짜 이 정도면 운명 아니에요? 와, 빨리 그 강남역 돈까스 맛집 검색해보세요. 분위기 좋고 맛 좋은 데로. 나중에 잘 되시면 저한테 한톡 쏘시는 것도 아시죠?